베트남이 커피가 유명하잖아요. 뭐 커피 사러 오시는 분들 많은데 그 안에도 또 관광객분들한테 되게 인기 많은 게 있어요. 코코넛 커피라고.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밖에 못 먹어요. 여기 한 시장에서 바로 한 오십 미터 정도? 바로 한 오십 미터인데 바로 여기입니다. 콩까페. 여기서 코코넛 커피가 되게 유명해요. 근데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진짜 많거든요. 제가 강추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한 번만 드세요. 이 계속 줄 서서 먹기에는 조금 좀 저는 개인적으로 짜증나더라고요. 어쨌든 간에 코코넛 커피 맛은 있어요. 한 번쯤 한번 드셔보세요. 여기입니다. 콩까페 찾아서 코코넛 커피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하나당 우리나라 돈 이천 원에서 한 이천오백 원 정도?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. 저가 첫날에 한번 왔었는데 미리 방문하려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저 밖에서부터 기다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갈라다가 말았는데 맛은 있더라고요. 없는데도 이 정도 기다려야 돼요. 코코넛 커피. Good. 스테이크. 어? 구만 동. 지금 구만 동이면 영 빼고 나누기 이 하면 지금 코코넛 커피 두 잔에 한 한국 돈으로 사천오백 원 정도 나오는 거예요. 정말 어려울 때는 이렇게 보여주면 알아서 계산해 주더라고요. 예. 예. 너무 big money, big money. 음. Thank you. 그 제가 자유여행만 오잖아요. 자유여행 와서 가장 팁은 검색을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국 사람들이 많은 데 가세요. 그분들 검색해서 오시는 거거든요. 그럼 거기가 맛집이고 블로그에 많이 나오는데요. 제가 다 그렇게 해서 찾아, 여기도 그렇게 해서 한 거예요. 코코넛 커피 두 개인데요. 여긴 요렇게 비닐로 해서 주네요. 비닐로 해서. 아직 우리나라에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혹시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. 그래도 되게 맛이 있어요. 한번 보세요. 이 코코넛하고 커피의 조합이에요. 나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이 그걸 뭐라 그러지? 저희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커피 이렇게 놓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하고 커피 이렇게 떠먹는 거. 근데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원래 그런 걸 제가 잘 안 먹거든요. 그래봐야 뭐 맥주만 먹겠지. 근데 약간 그런 맛이에요. 거기다가 코코넛을 살짝 가미한 느낌? 딱 그 정도? 네, 딱 그 정도. 저는 그냥 커피가 좋네요. 여자분들은 좋아하겠다, 요거. 음.